네, 안녕하십니까. 캡틴 김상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제 모교인 육군 삼사관학교 입시 요강을 설명해 주실 우리 또 새로운 정재욱 강사님을 좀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육군 삼사관학교 사십팔 기를 졸업했고요. 현재는 에듀윌 편입에서 육군 삼사관학교 편입반 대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삼사관학교 편입을 전문으로 하는 곳은 이 에듀윌의 이 과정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현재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알기로는 좀 많은 분 학생들을 그 입교시킨 걸로 알고 있는데 대략 몇 명 정도 입교시켰습니까?
어, 올해 합격생 기준으로 정원의 약 십 퍼센트인 오십 명가량 합격을 시켰습니다.
와, 오십 명이요?
네네네.
삼사관학교가 오백오십 명이 정원인가요, 지금? 뽑을 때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 거의 십 퍼센트, 열 명 중에 한 명은 우리 정재욱 강사님 손에 나왔다는 거네요.
네, 십 퍼센트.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전에도 기수들도 있었죠.
네, 앞전 오십구 기하고 오십팔 기부터 해서 제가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횟수로는 만 삼 년.
네.
이 삼 년 동안 이 과정을 거치시면서 삼사관학교 좀 입시 과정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설명해 주실 건데 대략적으로 어떻게 좀 변했고 또 어떤 걸 좀 준비해야 되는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네네. 어, 과거에는 뭐 선배님 때나 저 때나 영어 시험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거든요. 물론 영어 시험이라는 게 있었지만, 근데 현재는 삼사관학교에서 모의토익이라는 거를 약 삼 년 전부터 도입하고 나서는 영어 시험이 좀 입시에서 중요해졌고요. 그리고 체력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뒤에 나중에 설명드릴 거지만, 어, 올해부터 국민체력 백으로 바뀌면서 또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런 부분 같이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모집 인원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은 정원이 이제 오백오십 명 중에 여성대가 오십오 명이군요.
네, 정원의 십 퍼센트 선발입니다.
아, 정원을 더 늘릴 계획은 아직 없는 건가요?
네, 제가 알기로는 현재는 없습니다.
아, 현재는 아직 없고요.
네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사관학교는 이 학년, 이 년 교육과정으로 삼, 사학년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여기 설명해 주실 거 있나요, 여기서?
네, 여기 보면 정, 그 모집 요강을 보면 정시생도와 예비생도가 있는데, 물론 삼사관학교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정시생도는 대학교 사 년제 대학교 이 학년 이상 수료하거나 혹은 이, 삼 년제 전문대학교 졸업 혹은 졸업 예정자분들이 지원을 하시는 과정이고요. 물론 정시생도는 학점은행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예비생도는 대학생만 지원이 가능한 거고요. 반대로 정시생도와는 좀 다른 거는 학점은행제는 예비생도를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아, 학연제는 예비생도를 지원할 수 없고요.
네, 네네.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비생도는 일 년 먼저 선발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 학년 때 선발이 돼서 예비생도로서 남은 일 년 동안은 시험 준비 안 하고 이제 생도 들어갈 준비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합격하고 나서 일 년의 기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최저의 학점 조건만 갖춰 놓으면 문제없이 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저도 나름대로 삼사관학교의 이 유명 유튜버지 않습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뭐 민망하지만 그래가지고 저한테 참 많은 생도들이나 많은 지망생들, 저도 이제 유튜브를 거의 만 삼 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인터넷에서 활동을 좀 했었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저를 거쳐왔거든요.
네.
근데 예비생도 된 친구들 중에서 너무 안타까운 게 그 붙은 일 년 동안 이놈 자식들이 어?
어, 네네네. 네네네. 음,
뭔 말인지 알죠?
알죠, 알죠, 알죠.
내가 그렇게 일 년 동안 너네 학원 다녀라, 알바하지 마라, 알바하지 말고 그 시간을 차라리 더 즐기고 차라리 많은 친구들도 만나고 많은 경험을 하고 그리고 꼭 영어 공부나 공부를 좀 해라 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물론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꼭 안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뭐 절반 이상이 안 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유, 그, 그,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세요.
네.
우리, 우리 애들 열심히 합니다. 일부 애들이요, 일부 애들.
예. 근데 이- 말씀하신 일부 예비생도 합격자들이 안- 저도 안타까운 게 어, 만약 제 저때 예비생도가 있었다면, 참고로 예비생도는 사십구 기 때 처음 생겼거든요. 어, 제가 사십팔 기니까 이제 제 일 년 후배들부터 생긴 거죠. 그- 그렇게 오래된 기간 동안 생긴 좋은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잘 활용을 못하는 일부 합격생들로 인해서 토익 점수를 뭐 학교 졸업 조건이 제가 알기로 지금 오백 점밖에 안 되긴 하거든요. 근데 딱 그것만 맞추면 솔직히 야전에서 쓸모가 없어요.
아, 창피하죠.
네, 예, 네, 네, 네.
아, 이, 민망한 얘기지만 삼사관학교에서 하는 거는 기본 소양인 거예요. 완전 기본 소양.
기본이죠, 기본. 그래서 저는 저희 학원 수강생들한테, 예비생도 합격자들한테 최소한으로 칠백 점 이상을 맞추라고 하고, 또 저희 수업 커리큘럼이 또 그렇게 하게 맞춰져 있어요. 최소 칠백 점 이상은 세팅할 수 있게. 그리고 내가 그 점수를 맞췄으면 저는 좀 해외여행 같은 거 좀 많이 풀렸으니까 많이 좀 견문을 넓혀라, 그렇게 조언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
아무튼 예비생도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걸 보시는 이제 부모님들도 보실 수도 있어요.
네,
이건 이런 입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자식분들께서 예비생도 합격하신다면 꼭 합격한 부모님이라면 꼭 우리 아들을 좀 혼내서라도 학원을 보내야 됩니다. 공부를 시켜야 돼요. 이거 하기 전에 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또 다른 과정도 뭐가 있나요?
자, 시험은 총 일, 이, 삼 차로 나뉘고요. 일 차 시험은 서류고, 이 차가 필기시험, 삼 차가 면접 및 체력인데요. 자, 먼저 서류 전형부터 설명을 드리면 정시생도의 경우에는 대학 성적은 고정이고요. 이건 무조건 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고교 내신 혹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 즉 수능 중에 높은 점수 하나를 내면 됩니다. 그리고 예비생도는 조금 다른 게 고교 내신 성적은 무조건 내야 되고 수능 성적 혹은 공인 영어 성적을 선택해서 높은 걸 내면 되는데, 여기서 예비생도가 조금 유리한 게 내가 예를 들어서 속된 말로 수능을 좀 많이 못 봤다, 말아 먹었다 하는 경우에는 토익에 올인해서 토익 성적 올린 다음에 그걸를 내면 서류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예비생도에 있습니다.
어, 그럼 수능을 안 본 친구들도 영어 점수만 내면 되나요?
네네, 예비생도는 그렇습니다.
아, 요즘에 또 수능 안 본다면서요?
네네, 안 보는 사람들이 많죠. 네.
음.
자, 그리고 이어서 필기시험 설명드리면 필기는 크게 두 과목이고요. 간부 선발 도구라는 우리 장교 부사관 시험에서 보고 있는 그 과목하고 영어 시험인데, 또 간부 선발 도구를 세부적으로 하면 또 네 과목으로 나뉘거든요. 언어하고 자료, 공간, 지각 이렇게 나뉘고, 영어 같은 경우는 모의 토익 형식을 띠고 있다고 하지만 일반적인 토익 형태랑은 조금 다르고 난이도도 삼사관학교 시험이 조금 높은 편이긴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면접하고 체력은, 면접 시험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인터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체력 같은 경우는 국민 체력 백으로 바뀌어서 과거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체력 시험을 별도로 봤지만 올해부터는 별도로 보지 않고 자신이 해당된 면접조 일정에 국민 체력 백 성적표를 제출하는 걸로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그 국민체력 백이라는 곳이 이제 어, 지자체마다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 무슨 센터라고 하던데?
국민 체력 인증센터라고 있습니다.
네, 국민체력 인증센터에 내가 신청을 해서 대신에 이제 과거에는 내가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어.
네네.
갑자기 배에 쥐가 났어.
네.
그러면은 뭐 윗몸 일으키기 못 하거나 뛰다가 쥐 나면은 탈락이잖아요.
음, 네네네. 그죠. 탈락이죠.
근데 이번에는 이 국민체력 인증 센터를 통해서 자격, 자격증 제출하듯이 실패하면 또 해도 되는 거죠.
네네네. 네. 그죠. 내가 면접 가기 전날까지 계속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증만 받아서 제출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맞습니다.
와, 그러면 오히려 평소, 그러니까 럭키가 없어졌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뭐랄까, 불운이 없어졌네.
그죠. 내 컨디션에 좌지우지 되는 그런 불완전한 요소는 좀 없어졌죠.
아,
그렇죠. 그날 하루 망쳐버리면 이제 시험이 일 년이 밀려버리니까, 네.
음. 그러니까 아, 이건 좋은 제도네요.
그거는 좀 좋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국민체력 백에 있는 기준이 아니라 삼사관학교의 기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훨씬 높습니다. 네.
그죠?
기준이 따로 있습니다.
어, 그 기준표가 어떻게 되나요?
기준표는 아, 예를 들어서 상대 악력이라는 종목을 예를 들면 국민 체력백 기준으로는 내가 일 등급이라고 쳐도 그 일 등급이 삼 사관학교 배점표로 가면 사, 오 등급밖에 안 나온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국민체력 백에서는 내가 테스트만 보는 거지 거기 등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거기 있는 기록으로 삼사관학교 등급이 매겨진다 이거죠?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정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국민체력 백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꼭 배점표를 확인하셔서 삼사관학교 기준만큼 달성을 하셔야 됩니다.
네.
거기는 등급으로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숫자로 적어주는 거 아니에요?
네, 점수로 이제 점수와 숫자가 되어 있죠. 그렇게.
아,
그거를 삼사관학교 모집 요강에 보면 배점표가 있는데 거기랑 대조해서 내 점수와 등급을 확인하시면 돼요.
음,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어, 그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자, 그리고 가산점 부분에서 좀 바뀐 게,
어, 이게 가장 중요하죠.
예, 과거에는 선배님도 아시겠지만 토익 하나만 잘 보면 가산점 거의 만점 받았거든요.
그렇죠, 우리 때는.
예.
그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토익 팔백팔십 점 받으면 가산점 구 점 만점에 거의 뭐 팔 점 정도 받았는데, 근데 올해부터 가산점이 이제 세 분류로 조금 세분화됐어요.
어, 네네네. 네.
일반 가산점하고 그리고 우수인재 그리고 고른 기회라고 해서 가산점이 세분화가 됐는데, 네.
네. 아, 명칭 바뀌었네요. 그새 또. <laughs> 네.
우수인재 같은 경우는 뭐 체, 체육특기자 그리고 뭐 정보 뭐 보안 관련된 자격증 있는 분들을 위한 그런 전형이고, 그리고 고른 기회 같은 경우는 뭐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기초생활수급자 혹은 독립유공자, 뭐 국가유공자 이런 자녀분들을 위한 전형인데, 어, 제가 올해 수업을 해보니까 이 우수인재하고 고른 기회에 해당되는 수강생은 제가 오십 명 넘게 합격시켰다 했잖아요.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해당되는 사람이.
아, 해당되는 인원이, 아, 애초에 해당되는 인원이, 아, 그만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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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해- 대부분의 지원자가 혜택을 못 받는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분, 그러니까 가산점의 일반 부분 지금 우리 보이는 가산점은 내가 공부를 해서 딸 수 있는 분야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다음 분야에 나와 있는 우수인재와 고른기회 선발은, 근데 우수인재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체육 특기자여야 되는 건 거고, 그 사이버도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죠. 기사 뭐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는 분들 대상이라서.
네, 정보 보안 관련된.
네, 네, 네.
거기다가 고른 기회는 이거는 뭐 내가 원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이거는 뭐 독립유공자는 또 이제 조상님이 하실 일이고 또
네. 음, 그 대부분 지원자분들이 일반 가산점 삼 점 만점짜리에 해당이 되시는데, 어, 토익 점수가 하향 평준화 됐다고 저는 보거든요. 가산점에 있어서.
그렇죠. 이젠 토익은 사실은 이제는 의미가 없어진 거죠.
네,
우리 때는 조금 생소하고 그랬지만 지금은 토익이 별거 아닌 것처럼 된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작년만 해도 팔백팔십 점을 받아야 가산점 거의 만점을 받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육백삼십 점만 받아도 일반 가산점 기준으로 삼 점 만점에 이 점을 채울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육백삼십 점이라는 점수가 솔직히 그렇게 높은 점수가 아니기 때문에, 또 특히 경쟁률이 높은 여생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여생도 경쟁률이 뭐 십일에서 십이, 십이 대 일 정도 되거든요.
음. 네.
근데 합격생들 데이터를 보면 토익 점수가 평균 칠백오십이 넘어요.
네.
여생도들 경우에.
그렇죠.
그러니까 즉 뭐다?
다 먹고 들어간다.
육백삼십 점 이거는 못 먹으면 바보고 마이너스다.
바보다. 아, 그 삼, 가산점의 여생도 기준으로 가산점 삼 점 만점에 만점은 거의 기본 세팅으로 가는 거네요.
네. 네. 네.
거기다가 이제 거의 플러스 제이외국어를 하거나 아니면 영어는 최대 점수가 이 점이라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영어 맞습니다.
영어에서 먹을 수 있는 건 두 개, 이 점. 그리고 거기다가 뭐 피씨티나 컴퓨터 쪽으로 하나 딴다던가 아니면 뭐 무도 자격증 하나 딴다던가.
네네. 근데 통상 쉬운 게 뭐 전산 쪽에 워드 프로세서가 좀 취득하기 쉬운 자격증이기 때문에 토익 이 점 그리고 워드 일 점 이렇게 해서 삼 점을 많이 채우고 있습니다.
아, 가산점이요. 그게 또 공약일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네.
근데 여기 보면 무도도 삼 단으로 바뀌었네요. 우리 때는 이 단이었는데.
네.
이 단 일 점이었는데.
근데 우리가 우리나라 학생들이 저도 그렇지만 초등학생 때 단증을 많이 따거든요.
일 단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네. 품증이라고 하죠.
예, 저도 채권 삼 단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전 이 단으로 들어갔어요. 삼사관학교 때.
네.
졸업할 때 졸업 선물로 주던데.
네.
<laughs> 어, 졸업 선물로.
<laughs> 그죠. 검은띠 선물로 주고.
어, 졸업 선물로. 아, 근데 그때 우리, 우린 검은띠 빡세게 땄잖아요. 일반 태권도 따는 검은띠보다는 좀 삼사관학교 검은띠가 빡세요.
음. 그죠. 저희 때 홍사범님이라고.
어, 홍사범님, 저도 이제 좋아하시는 우리 사모님이 계셨는데, 어, 그때는, 아예, 그때는 우리 일단, 일단 맞아.
네.
어, 아무한테나 안 줬어.
아무한테 안 줬죠. 네.
발차기 엄청 얼마나 연습했는데, 그 맨바닥 차가운 바닥에서.
네.
아무튼 잠깐 농담 한번 해봤고.
네.
아, 바뀌었군요. 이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남생도들은 보통 몇 점 가져가나요?
가산점 삼 점 만점에 일, 이 점 분포가 가장 많습니다.
남생도들은 이 자식들 혼내야겠네요.
네. 네. <laughs>
네, 아무튼 어, 이렇게 옛날에는 영어만 있어도 거의 만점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고르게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점 말씀해 주셨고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가장 좀 중요한 이천이십이 년 최근에 입시 경쟁률과 입시 내용이 어떻게 됐는지 분석하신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네네.
아, 이게 또 우리 정재욱 강사님한테만 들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네.
오직 삼사관학교에만 특화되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이 입시 경쟁률과 입시 분석을 정리를 해놓으신 거예요.
<laughs>
이거 좀 중요한 자료 아닌가요?
네네, 맞습니다.
공개도 되나요, 이렇게?
네, 제가 입시 설명회 때 항상 공개하고 있는 자료입니다.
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어, 일단 경쟁률을 말씀을 드리면 작년 오십구 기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최종 합격자 그리고 일 차 합격자 기준 순으로 한 경쟁률보다는 조금 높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류 불합격자는 반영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계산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 기준으로 작년에 오십구 기는 경쟁률이 남자가 삼 점 오에서 사 대 일 정도 됐었고요.
네, 전체 서류까지 포함해서죠.
네네네. 서류 불합격자까지 포함.
아, 근데 왜 자꾸 미달 났다고 애들 뭐 그렇게 나한테 얘기하는 애들 뭐야, 기분 나쁘게. 미달 안 났는데. 나 분명 미달 안 난 거 내가 알고 있는데.
네, 올해도 지원율이 떨어지긴 했는데 미달은 안 났어요.
그러니까 물론 학교에서 원하는 기준에 보다는 못 미친 거를 봤을 때는 미달로 볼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미달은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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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불합격자가 분명히 상당히 많이 존재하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자료에도 보면 불합격자 몇 명이라고 제가 다 표시해놨거든요.
네네네네네.
분명히 불합격자는 다 있습니다. 전형별로.
근데 이제 얘기 안 할 뿐이죠.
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여자는 어, 올해가 많이 올랐어요. 작년보다. 그럼 작년에 몇이었냐? 팔에서 구 대 일 정도였고 올해 육십 기 정시 여생도는 십에서 십일 대 일, 많게는 십이 대 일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비생도 같은 경우에는 남자 여자 포함해서 작년보다 올해가 좀 많이 떨어졌고요. 그래서 남자 경쟁률이 올해는 어, 약 이에서 삼 대 일, 뭐 이 점 오 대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팔 대 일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여기 표를 보면 남자 합격생이 삼 차 최종 면접 합격생이 예비생도가 올해 칠십삼 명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모집 요강에 보면 남자 백 명을 뽑는다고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이거를 봤을 때 어? 그러면 정원보다 적게 뽑은 거죠. 이걸 어떻게 또 저는, 저는 해석을 했냐.
음.
우리가 정원 미달로 뽑으면 뽑았지 자질 미달은 삼사관학교에서 선발하지 않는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 예비생도를 백 명으로 올려놨, 공고는 올려놨으나 그래도 자질이 안 되면 안 뽑겠다 이거죠.
네.
어차피 정시에서 더 뽑으면 되니까.
네. 그렇죠.
아, 예비는 어, 어제 예비라는 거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네.
여생도들도 그렇고 만약 능력이 좋으면 먼저 땡겨 쓰는 거고 그게 아니면 이제 과감하게 두고 정시 때 뽑겠다.
네네네. 네. 그리고 심지어 남생도들은 올해 예비 합격자 예비 번호조차 없었어요.
아, 예비 번호 안 주고.
네.
아, 과거엔 예비 번호가 있었나 보죠.
네, 뭐 일 번부터 몇 번까지 뭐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올해는 여생도만 있습니다.
아, 이게 확실히 또 그것도 있을 거예요. 군에 좀 인기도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인구도 많이 줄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경쟁력이 눈에 떨어지는 게 확 확 보이네요.
네. 네.
한 해가 다르게 이제 인원이 확 확 주네.
음, 네, 경, 근데 여생도들은 반면에 경쟁률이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
음, 사실 여생도들, 여군들에 대한 이제 진출이 군에서도 사실 지금 우리 군이 여군을 받을 준비가 많이 안 되어 있긴 했어요. 시설물이든지 뭐 훈련 내용이든지 준비가 안 되어 있긴 했지만 이제 여군 장교들도 각 병과에 다 포진됐고 옛날에 포병이나 기갑은 여군이 없었습니다. 근데 거기에도 이제 소령병가들, 영관장교들이 여군들이 올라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군들이 점점 확대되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근데 여군들은 중도 하차가 되게 많잖아요.
음, 그렇죠.
결혼해서 육아휴직하고 이제 아이 낳다 보면은 출산하다 보면은 또 이제 아이 때문에도 그만두는 경우도 많아서 도-, 중도 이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솔직히 여군들은 내가 좀 어느 정도만 해도 좀 괜찮죠.
음,
비전이 좀 있죠.
좀 티오도 또 남군이랑 별개이기 때문에.
네, 티오가 아예 별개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경쟁이 아니에요. 별개예요.
그래서 여군끼리 경쟁이죠. 자, 네.
여군끼리 경쟁. 그러니까
올해 합격한 우리 합격자들 스펙은 어느 정도 되냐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내신을 일 등급부터 구 등급으로 나눈다고 했을 때 남생도들은 오에서 칠 등급 분포가 많았고요.
고교 내신이요?
네, 고등학교 내신이. 그리고 대학교 성적이 사 점 오 점 만점으로 했을 때 평균 삼에서 삼 점 오 점이 많았고, 가산점은 삼 점 만점에 일에서 이 점이 많았다.
음.
그리고 여생도는 여자 합격자들은 어, 고등학교 내신이 삼에서 오 등급 분포가 많고, 대학 성적은 삼 점 팔에서 사 점 이 등급이 사 점 이 점이 많고, 가산점은 삼 점 만점에 이에서 삼 점, 즉 거의 만점을 채운 지원자들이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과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년 무엇이 좀 많이 바뀌었나요?
예, 크게 저는 다섯 가지가 바뀐 걸로 봤고요. 서류, 필기, 가산점, 체력, 그리고 면접 이렇게 바뀌었고요. 자, 하나하나씩 살펴보면 서류 전형에서는 우리가 수능 그리고 고교 내신을 보는데 과거에는 이게 육십 점 배점이었는데 바뀐 거는 사십 점을 더 할애를 해서 백 점 만점으로 이제 상향 조정됐죠. 근데 올해 입시를 보니까 이거는 솔직히 크게 변별력은 없었어요.
음,
사십 점이 더 생기긴 해도 변별력이 없었고, 자, 필기에서 영어가 과거에는 백 점이었는데 이 사십 점을 서류에 어떻게 보면 땡긴 거죠. 영어 배점이 육십 점으로 줄었어요.
음,
그러면 어, 영어 비중이 낮아진 게 아니냐? 그건 아니고 올해 입시에도 보면 필기 시험까지의 변별력은 여전히 토익 성적 그리고 이 차 시험에 있는 모의 토익에 있다. 영어 시험은 어, 매년 난이도가 올라가는 추세고요. 그 삼사관학교의 모의 토익이 저희가 봤을 때 그리고 시험 본 학생들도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특히나 올해는 기본 틀만 토익이지 영어 단어라든지 지문 등을 봤을 때는 편입 영어와 좀 유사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음. 말만 이제 모의 토익이 시간 시험도 삼, 사학교 내는 거니까 좀 토익 시험은 레벨이 좀 높았다.
네네네. 네. 네, 난이도도 올라갔고 그리고 점점점 어려워지는 추세라고 저희 강사님들도 그렇게 영어 강사님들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 걸 봤을 때 토익은 내가 어떻게 뭐 공부해서 올릴 수 있지만 이 차 시험에서 영어에서 특히 고득점을 받으려면 내가 영어 기초가 안 쌓인 경우에는 이제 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추세죠.
그러니까 토익의 그 기술이라는 게 있잖아요. 토익 시험 보는 그런 스킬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잘 보는 스킬?
네네.
그것만으로는 역부족일 수도 있다.
맞습니다.
아, 영어 시험을 따 단단히 준비하셔야 된다 라는 얘기겠죠.
네. 네.
어, 혹시 영어 강사님은 또 좀 뭐 끼워 팔기 하려는 그런 수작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닌가요? 살짝 있나요?
아, 약간 그런 <laughs>
<laughs> 다음은 체력 시험의 변화는 아까 국민체력 백 설명해 주셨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다음 면접 시험의 변화, 이게 또 뭐가 있습니까?
면접은 뭐 아주 큰 변화는 있지 않았고요. 과거에는 우리가 일, 이, 삼, 사 시험장이 있었거든요. 일 시험장이 인성 및 성격 시험장이고 이 시험장이 발성 발음 테스트, 그리고 삼 시험장이 개인 그리고 어떠한 주제를 주어서 발표를 시키는 토론 면접, 그리고 마지막이 생도대장님 인터뷰였는데 올해는 네 가지 시험장을 세 곳으로 줄였죠. 한 군데를 줄여버렸죠. 어,
아, 개인 토론을 없애버렸네요.
네. 근데 이거를 없앴다기보다 삼, 사를 저는 하나로 합친 걸로 봤거든요.
아, 어차피 이 생도대장님 면접할 때 물어보고 대답하고 하는 걸 하면 되니까 굳이 토론을 하지 않는다.
네. 네. 네네. 네네네. 토론은 안 하는데 다만 여러 명의 지원자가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개인이 들어가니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좋아졌다고 보는 게, 예를 들어서 선배님하고 제가 면접을 보러 왔어요.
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한 주제를 물어봤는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앞에 사람이 해버렸어.
아,
그러면 뒤에 있는 입장에서 되게 난감하고 이제 시- 머리에서 이제 미치, 미쳐버리는 거죠. 막 이제 그런 이제 안 좋은 케이스가 좀 없어진 걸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봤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네네. 왜 면접이 중요하냐 하면 이건 좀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저희 수강생 중에 필기 시험까지 아주 우수한 성적을 받은 학생이 있었어요. 남자 지원자인데 토익 점수도 팔백 점이 넘었어요. 근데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왜요?
면접에서 어, 뭐 금기어 같은 게 있죠. 뭐 하면 안 되는 말이라든지 또 시선 처리를 잘못한다든지 말을 하는데 너무 긴장을 한다든지 이런 안 좋은 요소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런 게 다 감점 사항이 되는데 그런 게 워낙에 많이 checking이 되면 이제 불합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자신 있고 말은 잘하는데 막 눈을 계속 깜빡거린다든가 다다다다다다다 이러고 버리면, 혹은 막 그 시선 처리가 불안한 친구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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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할 때 막 눈 못 마주치고 막 이렇게 뭐 눈 돌리는 친구들. 그러면 그럴 수도 있죠.
음, 그런 게 하나하나 면접 일, 이, 삼 시험장마다 다 checking이 됩니다.
근데 면접이 되게 중요하긴 해요, 사실.
네,
우리도 군생활 좀 나름 좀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육 년 이상씩 한 사람들인데 사실 그 사람 눈만 봐도 어 뭔가 <laughs> 살아온 길과 그 눈과 말투와 그런 뭔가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라는 게 면접에서 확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그죠. 사이즈가 나온다 하죠.
아, 아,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사실 트레이닝을 통해서 또 변할 수도 있고 저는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어, 내년에 삼사관학교에서 만약에 시험에 변화가 온다면 지금 현재 에이아이 면접을 보고 있거든요.
네.
보고 있는데 이거를 배점화 시킬 가능성이 있다. 저는 현재는 단순 참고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아직은 배점은 안 돼 있고요. 아, 시범 케이스 같이 그냥 대신 시험을 안 보면 안 되는데 보기는 보되 그 점수에 반영되진 않고 하는데 내년에는 시험에 점수에 반영될 수도 있다.
네, 네네, 네, 네, 네. 어, 제가 그렇게 추측한 이유는 올해 삼월경부터 삼사관학교하고 육사를 제외한 모든 장교 부사관 과정에 에이아이 면접을 십 점 배점을 줬거든요.
어, 해군도 공군도 다?
육군만요. 네, 현재.
아, 육군에서?
네, 현재 육군에서.
그러면 학사장교는 학군 장교?
네네네.
걔는 또 에이아이 점수 반영됐어요?
네네네.
어, 그럼 되겠네. 삼사랑 육사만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럼 되겠네. 이거 서로 눈치 보기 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육사가 하면 우리도 할 것 같은데.
근데 국민체력 백도 과거에 학군이 먼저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삼사가 도입했고, 그리고 에이아이 면접도 다른 과정이 먼저 하고 배점화 됐기 때문에 저는 내년에 삼사관학교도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이게 삼사관학교 하기 싫어도 에이아이 면접이라는 게 국가적 사업으로 진행되고 군에서도 이걸 좀 내보내지 않, 트렌드로 좀 내보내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그럼 또 우리도 따라갈 수밖에 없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음, 에이아이 면접도. 아, 그렇군요. 그래서 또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변화의 결론이 또 어떻게 됩니까?
자, 요약하자면 영어가 중요하다. 토익이 중요하고 이 차 시험에 있는 모의 토익이 중요하다. 그리고 바뀐 체력 시험, 국민 체력 백을 간과했다가 올해 또 많이 불합격하셨거든요. 체력에서.
아, 체력에서 불합격했다고요?
네.
저 요소가 마, 많아졌죠, 종목이.
네, 종목이 다섯, 네, 다섯 개 정도 되니까 지금.
우리 때 세 가지만 하면 되니까. 아, 더 어려워졌네, 따지고 보면 우리 후배들이.
네. 그래서 체력을 관가다가 많이 탈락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산점은 선택 옵션이 아니라 필수 요소가 되었다.
네.
필수 조건이 되었다.
최소 만점은 아니어도 이 점은 맞아야 된다.
네, 그죠. 삼 점 만점에 이 점은 돼야 된다.
그냥 뭐 깡통으로 들어간 친구도 있나요? 옵션 없이? 있긴 있죠.
어, 있는데 그래도 그 친구들도 일 점은 다 채웠어요.
아, 일 점은 있다.
네, 최소 일 점들을 다 채우고 오더라고요.
아, 아무튼 여러분들 좀, 아니, 좀 미리미리 좀 알려주고 준비하라고 했는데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네. 아, 그런 게 안타깝죠.
난 너무 안타까워.
<laughs>
다 알려줬잖아. 왜 그러는 거야 우리 친구들 정말.
토익 육백삼십 점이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삼사관학교 시험을 좀 준비하면서 우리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좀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필기 시험장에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을 강조하고 싶은데요. 우리가 최근에 또 수능 시험이 있었잖아요, 십일월에. 근데 항상 수능 시험 때마다 나오는 사람들이 부정행위자.
아,
네, 매년 나오죠. 어느 시험에든.
뭐 자의든 타의든.
네.
네.
근데 삼사관학교도 매년 나옵니다. 부정행위자가. 근데 진짜 남의 시험지를 컨닝하고 이런 부정행위자가 아니라 감독관 통제를 안 따르는 경우. 예를 들어서 어, 간부 선발 도구 언어 영역 시험을 나는 좀 빨리 봤어. 주어진 시간보다. 그래서 어, 다음 과목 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생각 없이 막 자료 해석 피고 있는데 그거 자체가 부정행위거든요.
음.
감독관이 자료 해석 뭐 통제하기 전까지 그 해당 시험지를 만지면 안 되는데 뭐 그런 부정행위부터 해서 뭐 나도 모르게 뭐 스마트워치 이런 게 뭐 알람이 울렸다거나 그런 것도 다 부정행위인데 매년 나옵니다. 안타깝게.
어, 스마트워치 왜 차고 다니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원래라면 안 되죠. 시험 고사장 안에는 못 들고 가는 게, 안 들고 가는 게 맞죠.
근데 모르고 또 실수 찾다가 실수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럼 매년 나옵니다. 매년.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에듀윌에서 진행하는 삼사관학교 편입 과정이 이제 또 입시 설명회가 또 있다 들었습니다.
네네.
또 언제 있나요?
네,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에듀윌 편입 강남 캠퍼스에서 진행이 되고, 이거는 캡틴 김상호 채널에서 온라인으로도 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온라인으로 생중계 또 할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자, 우리 정재욱 강사님을 찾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댓글을 남겨놓으면 저희 선배님께서 고정어를 달아주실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그럼 그걸 통해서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거기 또 카카오톡이나 그런 것도 남겨놓으시나요?
네, 제 뭐 개인 카카오톡이나 그런 걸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보시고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그럼 갈 때는 좀 이게 궁금한 게 어머니들 입장에서 내가 아들이랑 같이 가야 돼요?
네, 네.
아들만 보내면 돼요?
설명회에서요.
네.
어, 만약에 아들만 가도 상관없다 하면 뭐 자녀분 혼자 보내도 되는데 저는 부모님하고 같이 오는 게 좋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는 개인적인 질문으로 지금 사실 우리 군의 위상이, 군의 직업군인의 인기가 사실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 네,
저도 그런 걸 많이 알고 있고 저는 좀 그걸 개선하고자 좀 많이 노력을 스스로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정지호 강사님이 보시기에 우리 군의 좀 직업적인 비전이 좀 어떻다고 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어, 물론 앞서 말씀하신 대로 군의 위상이 뭐 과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고 지원율도 많이 떨어진 게 사실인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라는 게 국가라는 것이 유지가 되려면 군은 필수 조건이거든요. 선택 조건이 아니라. 그래서 어찌됐건 군의 기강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많은 투자를 하고 노력을 저는 하리라 믿고 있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하려, 하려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군대다, 복지가 좋은 군대다 하면 그게 미군으로 많이들 꼽거든요. 근데 그런 미군조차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베트남전이 끝나고 나서 군인들에 대한 뭐 복지가 안 좋다 그런 얘기도 많이 나왔고 그 여러 과도기를 거치면서 지금의 세계 최강의 미군이 탄생을 했는데 우리도 그와 마찬가지로 또 한국군이 미군 따라가는 그런 시스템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추- 지금 현재 이런 추세를 봤을 때 앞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도 지금 그런 과도기적인 시기가 아닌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우리 군이 매우 과도기라고 생각이 들고 대신에 우리 지원해주는 친구들이 맞아요.
예. 음, 예.
과도기고 지금 우리 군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노력하는 것만큼 대우받느냐, 저는 대우받지 못한다고 아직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우리 군을, 우리 군인들은 꿋꿋하게 임무 수행을 해주고 꿋꿋하게 내가 할 일을 어, 사명감 갖고 해주되 그거에 대한 인정과 그거에 대한 보상에 건의하는 건 우리 국민들이 해야 될 일이지, 우리 군인들은 맡은 바 임무를 최선 다하시고 대신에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그런 국민은 저와 많은 우리 구독자 분들과 함께 우리 군인들 많이 응원하고 바뀔 수 있도록 노력하겠으니까 우리 지원하는 친구들은 걱-, 그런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로. 그리고 사실 둘 다 삼사학교 나왔지만 장교 나온 거 너무 좋잖아요.
네, 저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과거로 돌아와도 갈 겁니다.
네. 네, 오늘 긴 시간 동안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육군 삼사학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